나마스테. 쌤과 마녀의 목욕탕 요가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누워서 하는 스트레칭을 위주로 합니다. 목욕탕을 나가실 때 산뜻하고 행복하시길 빕니다.
구성은 누워서 위아래로 늘리기, 측면 C자로 늘리기, 하체를 고정하고 상체를 비틀기, 상체를 고정시키고 하체를 비틀기, 밸런스를 잡기 위해 L자로 다리 세워 천천히 내리고 사바사나로 쉽니다. 자, 이제 등을 대고 눕습니다.
내쉴 때마다 몸에 힘을 뺍니다. 이마를 편안하게 하시고 어깨를 편안하게 합니다. 양 손가락 끝을 편안하게 합니다. 가슴과 가슴 중앙을 편안하게 하시고 배와 등을 편안하게 합니다. 골반을 편안하게 하시고 허벅지, 종아리, 발과 발가락, 발가락 끝을 편안하게 합니다. 몸에 힘을 뺍니다. 의식을 배로 가져가시고 마실 때는 배가 부드럽게 부풀어 오르게 합니다. 내쉴 때는 또 부드럽게 가라앉게 합니다. 배가 커질 때 배꼽이 위로 올라가게 하시고 또 배가 바닥으로 가라앉을 때 배꼽이 바닥으로 가라앉는 것처럼 합니다. 마실 때는 배가 풍선처럼 커지게 하시고 내쉴 때는 배가 부드럽게 수축되어지게 합니다. 그렇게 커지고 작아지는 움직임 속에 경련이 일어나지 않게 합니다. 이제 고개를 좌우로 흔들흔들 하시며 의식을 깨웁니다.
중앙에 오시면 턱을 당겨 뒷목을 폅니다. 양손을 머리 위로 올리시면서 손가락부터 발가락 끝까지 늘려줍니다. 이완하시고요. 오른쪽을 늘려줍니다. 이완합니다. 왼쪽을 늘려줍니다. 이완합니다. 깍지를 끼시고 손바닥을 뒤집어 뒤꿈치부터 손바닥까지 늘려줍니다. 이완하시고요. 깍지 껴서 목 뒤에 받칩니다. 오른쪽으로 상체와 하체를 옮겨줍니다. 힘을 뺄 수 있는 곳엔 힘을 빼시고 숨은 부드럽게 쉽니다. 호흡을 편안하게 하시면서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로 상체와 하체를 옮겨줍니다. 다시 몸에 힘을 뺍니다. 숨은 부드럽게 쉽니다. 호흡을 편안하게 하시며 중앙으로 옵니다. 다시 한번 측면을 늘려보도록 합니다. 오른쪽으로 C자를 만듭니다. 왼쪽 발목을 오른쪽 발목 위에 걸쳐 놔도 좋습니다. 힘을 뺄 수 있는 곳에는 힘을 뺍니다. 호흡을 편안하게 하시며 다리 풀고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이번에 왼쪽으로 마찬가지로 C자를 만들어 봅니다. 다 가셨으면 이번에 오른쪽 발목을 왼쪽 발목 위에 걸쳐 놔도 좋습니다. 숨을 편안하게 쉴 때마다 늘어나고 있는 부위를 느껴봅니다.
호흡을 편안하게 하시면서 다리 풀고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등과 골반, 발끝 편안하게 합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 정도 벌립니다. 뒤꿈치를 밀어봅니다. 발등을 펴봅니다. 뒤꿈치를 밀어봅니다. 발등을 펴봅니다. 이완합니다. 뒤꿈치를 그 자리에 고정시킵니다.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상체를 회전합니다.
팔꿈치로 바닥을 찍듯이
호흡을 편안하게 하시면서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며 반대로 회전합니다. 마치 오른쪽 팔꿈치로 왼쪽 바닥을 찍듯이 다음 마시면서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등을 바닥에 편안하게 댑니다. 등을 편안히 골반, 발끝 편안하게 합니다. 골반이 불편하지 않는 정도로 다리를 조금 더 벌려봅니다. 뒤꿈치를 그 자리에 고정시킵니다. 숨 마시고 내쉬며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 가슴이
바닥에 닿듯이
다음 번 마시면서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등을 바닥에 편안히. 다시 마시고 내쉬며 반대로 회전합니다. 가슴이 바닥에
닿듯이
숨을 쉬어봅니다. 다음 번 숨을 마시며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등을 바닥에 편안하게 대시고 다리 간격을 좁힙니다. 골반을 편안하게 합니다. 양손을 골반 옆에 내리시고 어깨도 편안하게 합니다. 어깨를 편안하게 하시고 등, 골반, 두 다리 발가락 끝까지 편안하게 합니다.
어깨를 편안하게 하시고 양 손가락 끝까지 편안하게 합니다. 턱을 당겨 뒷목을 편안하게 하시고 이마도 편안하게 합니다. 양팔을 옆으로 벌립니다. 손바닥을 바닥에 대시고 무릎을 접습니다. 다리는 엉덩이 넓이 정도 벌립니다. 척추를 바르게 나열합니다. 이때 발의 모양은 11자로 두 다리가 가지런히 놓여졌습니다. 다시 숨 마시고 내쉬며 양 무릎을 오른쪽으로 내립니다. 시선은 왼쪽 손끝 봅니다. 여전히 호흡과 함께 배가 부드럽게 움직여지고 있는지 확인하시고 마시면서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이때 발바닥은 자기 자리에 놓여집니다. 숨 마시고 내쉴 때 무릎을 왼쪽으로 내립니다. 시선은 반대쪽 손끝 봅니다. 호흡을 편안하게 하시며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두 다리를 모읍니다. 뒤꿈치를 엉덩이 가까이 당깁니다. 턱을 당겨 뒷목을 편안하게 합니다. 무릎을 모은 채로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그 모아진 무릎이 점점 바닥으로 내려갈 때에 왼쪽 어깨가 지나치게 들리지 않도록 바닥을 향해 지그시 눌러줍니다. 시선은 왼쪽 손끝 봅니다. 그리고 숨쉬기. 이때 숨을 쉰다는 건 지금의 상태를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숨을 부드럽게 쉴 수 있는지, 숨을 잘 쉬지 못한다면 그렇게 강하게 눌러놨던 무릎 사이를 살짝 벌려도 좋습니다. 다음 번 마시면서 무릎을 세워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이때 발바닥은 자기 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시 숨 마시고 내쉴 때 무릎을 왼쪽으로 내립니다. 시선은 반대쪽 손끝 봅니다. 제가 위에서 모아진 무릎과 오른쪽 어깨를 지그시 누르고 있다고 상상을 합니다. 우리가 좀 더 긴장했을 때 호흡 패턴이 어떻게 바뀌는지 느껴보세요.
다음 마시면서 무릎 세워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목과 몸통을 반듯하게 호흡을 편안하게 합니다. 무릎을 가슴으로 가져옵니다. 양손으로 무릎뼈를 감싸 잡습니다. 무릎을 당겨줍니다. 무릎을 밀어줍니다. 내쉬면서 무릎을 가슴 중앙으로 당겨줍니다. 마실 때는 밀어줍니다. 그렇게 숨과 함께 무릎을 당기고 미는 과정이 허리와 골반을 어떻게 마사지하고 있는지 느껴봅니다. 이제 무릎을 가슴 중앙으로 가져왔다면 천천히 벌려줍니다. 그리고 그 두 다리가 모아지면 다시 가슴 중앙으로 가져옵니다. 마실 때는 벌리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양 무릎이 각자 원을 그리고 있을 때 그 원의 크기가 같은지 마음으로 그 이미지를 계속 떠올리며 세보세요. 그 무릎이 그리는 원을. 힘센 다리는 빠르게 큰 원을 그리려고 할 것이고 약한 근육은 더 느린 속도로 흔들림이 일어날 거예요. 좌우 밸런스를 맞추며 같은 크기의 원을 그리려고 합니다. 중앙에 보시면 반대로도 원을 그립니다. 양무릎이 같은 크기의 원을 그리는 것은 또 다른 몸의 신체 부위로 확인하도록 합니다. 가령 벌렸을 때 양쪽 엉덩이가 닿는 부위를 확인하고 또는 그렇게 회전할 때마다 팔이 움직이는 범위를 확인합니다. 두 다리가 모아지면 그 다리 천장 위로 쭉 뻗어 올리시고 무릎을 접었다 폈다 합니다. 목뼈를 똑바로 하셨을 때 무릎을 폈을 때 그 다리가 정중앙에 세워지는지 발의 길이는 같은지 그렇게 하기 위해서 좌우 발의 안쪽 날을 같은 부위를 딱 맞닿게 합니다. 이번에는 허리로 바닥을 누르면서 발바닥으로 천장을 밀어 올려 봅니다. 정말로 발바닥으로 천장을 밀어 올리려는 마음입니다.
이제 그 발바닥을 천장에 붙입니다. 양손을 머리로 만세합니다. 턱을 당겨 뒷목은 폅니다. 척추는 바닥에 편안하게 내려놨고 두 다리는 수직으로 기둥처럼 세웠습니다. 숨을 쉬어봅니다. 얼마나 긴장하고 있는지, 내가 얼마나 애를 쓰고 있는지. 숨은 상태를, 몸과 마음의 상태를 반영합니다. 이렇게 두 다리를 수직으로 세워놓는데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쓰는지. 발바닥을 편편하게 하여 천장을 떠받치려고 하는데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쓰고 있는지. 호흡을 편안하게 하시며 천천히 내려갑니다. 마치 10개의 계단을 밟고 내려가듯이. 그래서 10층, 9층, 8층, 7층, 6층, 5층, 4층, 3층, 2층, 1층 내려놓습니다. 양손을 골반 옆으로 내립니다. 어깨를 편안하게 등 골반, 두 다리 편안하게 발가락 끝을 편안하게 합니다. 어깨를 편안하게 하시고 양 손가락 끝을 편안하게 합니다. 턱을 당겨 뒷목을 편안하게 하시고 이마를 편안하게 합니다. 그리하여 머리끝부터 발가락 끝까지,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편안하게 합니다. 힘이 빠진 그 몸 안으로 숨을 깊게 부드럽게 밀어넣었다가 또 부드럽고 고요하게 흘려나가도록 합니다. 마치 몸 전체로 숨을 쉬는 것처럼 합니다. 무릎을 접습니다. 무릎을 좌우로 흔들흔들합니다. 허리와 엉덩이를 천천히 마사지를 합니다. 무릎이 이쪽으로 갈 때 고개를 저쪽으로 틉니다. 또 마실 때 왔다가 내쉴 때 무릎이 저쪽으로 갈 때 고개 이쪽으로 틉니다. 그리하여 편안한 호흡으로 꼬리뼈와 목뼈를 각자 다른 방향으로 부드럽게 비틀어줍니다.
이제 중앙에 오시면 그 무릎 가슴으로 가져오시고 깍지 껴서 끌어안습니다. 몸통을 좌우로 흔들흔들합니다. 천천히 구르면서 일어나도록 합니다. 다리를 펴니다. 오른쪽 다리 접고 무릎 위에 올려서 발목을 돌려줍니다. 반대로 돌려줍니다. 허벅지를 안으시고 무릎 관절을 천천히 접었다 펴봅니다. 왼손으로 발목을 잡으시고 오른손 무릎 잡으시고 좌우로 흔들흔들합니다. 마치 그 무릎으로 원을 그리듯이 돌립니다. 반대로 돌립니다. 손으로 무릎을 안쪽으로 모으면서 다리를 펴봅니다. 접었다가 후. 무릎을 안쪽으로 밀면서 다리를 펴봅니다. 내쉬면서 후. 그 다리 앞으로 뻗으시고 다시 퉁퉁퉁 털어줍니다. 불편한 부위를 퉁퉁퉁 털어줍니다. 중앙에 오시며 왼다리를 접습니다. 무릎에 올리시고 발목 관절을 돌립니다. 반대 방향으로 발목을 돌립니다. 숨은 편안하게 쉽니다. 허벅지를 안으시고 무릎 관절을 접었다 폈다 합니다. 너무 애쓰지 마시고 무릎 관절을 편안하게 접었다 펴니다. 오른손으로 발목을 받치시고 무릎을 잡습니다. 좌우로 흔들흔들합니다. 손으로 무릎을 잡으시고 무릎으로 원을 그리듯이 돌립니다. 반대로 돌립니다. 중앙에 오신 손을 무릎을 안쪽으로 밀듯이 다리를 펴니다. 접었다가 다시 무릎을 안쪽으로 밀면서 무릎을 펴니다. 접었다가 다시 무릎을 안쪽으로 밀면서 다리를 펴니다. 내리셨다가 그 다리 앞으로 피시고 다시 퉁퉁퉁 털어줍니다.
좋습니다. 편안하게 앉습니다. 어깨를 편안하게 하시고 몸통도 편안하게 합니다. 턱을 당겨 뒷목도 편안하게 합니다. 마실 때는 배가 풍선처럼 부드럽게 커지게 하시고 내쉴 때는 배를 부드럽게 수축시킵니다. 배가 커질 때 배꼽을 앞으로 밀어내셨다가 배가 부드럽게 수축되어질 때 배꼽을 안쪽으로 당깁니다. 척추는 기둥처럼 세워놓으시고 숨과 함께 배의 표면이 부드럽게 부풀어 올랐다가 수축되는 것을 느껴봅니다. 턱을 당겨 뒷목을 늘려줍니다. 턱을 위로 올려봅니다. 아래 턱을 위로 끌어올려봅니다. 중앙으로 오셨다가 다시 턱을 아래로 내려 뒷목을 늘려줍니다. 천천히 마치 정수리가 천장에 원을 그리고 있는 것처럼 목뼈를 돌려봅니다. 안전하게 합니다. 불편한 부분이 있다면 좀 더 섬세하게 천천히 합니다. 중앙에 오시면 반대쪽으로도 원을 그립니다. 숨은 편안하게 쉽니다. 안전하게 합니다. 부드럽게 목뼈를 돌립니다. 중앙을 쉬며 목을 편안하게 합니다. 잡고 있던 어깨도 편안하게 합니다. 호흡을 편안하게 하시면서 목뼈를 세웁니다. 발꿈치 접어서 어깨 관절을 천천히 돌려줍니다. 좌우 어깨의 움직임이 같은지 봅니다. 반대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숨은 편안하게 쉽니다. 어깨 유연하시고 팔을 앞으로 뻗습니다. 뒤집어서 팔꿈치를 접었다가 마실 때는 폅니다. 마치 팔을 몸으로부터 멀리 뻗어내듯이 합니다. 팔꿈치를 접었다면 그 팔을 옆으로 벌리시고 이번에 옆 공간을 향해서 팔을 뻗듯이 합니다. 마실 때는 늘리고 내쉴 때는 돌아옵니다. 다시 마시면서 팔을 위로
내쉬면서 이완합니다. 다시 항문 조이시고 팔을 위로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그 팔을 앞으로 보냅니다. 달걀을 잡으시고 손목 관절을 풀어줍니다. 반대로 손목 관절을 풀어줍니다. 손을 무릎에 두시고 가슴을 앞으로 밀어봅니다. 가슴을 뒤로 밀어봅니다. 배꼽을 앞으로 밀어보시고 배꼽을 뒤로 밀어봅니다. 턱을 앞으로 뻗으시고 턱을 가슴으로 당겨봅니다. 그러므로 숨을 마실 때 척추를 활처럼 펴니다. 숨을 내쉴 때는 척추를 공처럼 맙니다. 마실 때는 펴고 내쉴 때는 공처럼 말고, 마시면서 가슴이 앞으로 갔다면 마치 가슴으로 원통 안을 내부를 닦듯이 돌려줍니다. 그리하여 가슴은 앞으로도 가고요. 그만큼 뒤로도 갑니다. 옆으로도 가시고요. 그만큼 반대편으로도 갑니다. 마치 원통 안에 들어앉아가지고 가슴으로 그 안을 닦듯이 반대로 돌려줍니다. 숨은 편안하게 쉽니다. 척추가 뒤나 앞으로 가셨다면 다시 중앙으로 세웁니다. 거기가 여러분이 생각하는, 쌤이 생각하는 중앙인지 확인합니다. 앞으로도 가지 않고 뒤로도 가지 않고 이쪽이나 저쪽으로 치우쳐지지 않는 중앙에 여러분의 몸의 기둥을 세웁니다. 어깨는 편안하게 하시고 이마도 편안하게 합니다. 마실 때는 배가 부드럽게 커지게 하시고 내쉴 때는 배가 부드럽게 수축되게 합니다. 움직임이 부드러워지게 합니다. 고요해지게 합니다.
호흡을 부드럽게 하시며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합니다. 바로 움직이기가 불편하시면 누워서 잠시 3분 정도 휴식을 취하시고 다시 생활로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